안녕하십니까, 효정이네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아, 여기는 상봉역입니다. 오늘은 바이크 복장을 하고 어, 바이크를 타는 게 아니고 K, 케이티엑스를 탈 거야. 어, 어디를 갈지는 좀 가보자고. 어, 가자. 바이크 복장을 하고 케이티엑스를 타러 갑니다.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아, 또 여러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 오후에는 바이크 탈 수 있어. 어.
경북 영주까지 소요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되는데요. 정말 빠르긴 하네요. 이른 아침부터 서둘러 피곤한 듯 합니다.
자, 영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영주역. 나 택시 타고 가면 되는데. 아이고 참.
바이크에 관해선 모르는 것이 없는 사촌 동생인데요. 특히 골드윙에 대해선 박사급 전문가입니다.
아, 가깝잖아요 여기.
굉장히 가깝죠.
그쵸?
그, 그 부분이 다시 부식될 일은 없을 거예요.
아, 어, 그러게 참.
그 얼음 불러가지고
동네 분도 많은 도움을 주셨다는데요. 영상에서나마 감사함을 전합니다.
좀 소스를 많이 줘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하면은 절대로 부착을 안 붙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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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부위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바이크 잘 들어갔어요. <laughs> 기차 타고, 어, 기차 타고, 어. 안테나도 들고.
바이크 안테나는 양쪽으로 두 개인데요.
아, 그때 그냥 생각도 안 했지 뭐. 원래 하나는 차에다 항상 넣어놨는데 하나는.
잊고 있던 한 개는 찾아서 들고 왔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예. 야, 이거 살아 살아 살아났네, 살아났어.
얼마 전 박투어를 가려고 하던 중 전원이 완전히 들어오지 않아 시동 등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바이크를 이동할 수 없어 처음으로 리프트 차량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사정으로 혼다 서비스센터를 경유, 경북 영주 사촌 동생네로 이동했네요. 원인은 휴지 케이스 하단에 물이 고여 오랜 시간 부식으로 메인 하네스 기판이 싹 없어져 접촉이 되지 않았다고 하고요. 약 사 개월간의 부품 수급 및 수리기간, 그리고 고액의 수리비와 바이크 전체를 분해해야 하는 등 정비 또한 큰 문제였는데요.
많은 지인들분께서 도움을 주셔서 큰 고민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세차 후 충분한 주행으로 내부의 물기를 제거하고 여름철 다습한 환경에 바이크를 보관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사촌 동생네는 개인 일정으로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고요. 간단히 차 한잔 후 바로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위치는 영주, 어, 현재 시간은 공구 시 오십삼 분.
음, 음,
어, 바이크를 찾아서, 어, 지금 집으로, 어, 복귀를 하고 있어요.
네.
어, 투어 코스를 조금 여유 있게, 어, 보통 이 시간에 집에서 나와야 되는 시간인데, <laughs> 어, 벌써 영주에서 지금 출발을 하는 건데, 어, 마구령 터널 쪽으로 해서, 어, 영월로 해서, 어, 천천히, 어, 오래간만에 또 힐링하면서, 어, 복귀하자고.
음. <laughs> 벌써 영재에 와버렸어. <laughs> 음, 음, 네, 네.
어, 기변할 뻔했어.
어, 많은 생각을 했지.
어, 어, 어.
고액의 수리비와 장기간 수리기간으로 울며 겨자 먹기식의 기변도 심각히 고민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부분도 말끔히 해결되어 기분이 더욱 좋았습니다.
어, 잘 좀 같이 지냈으면 좋겠네. 어, 관리를 잘해야지.
어,
음. 아, 좋다. 우리 건강해질 우리 바이크와 마구령 터널을 지나갑니다.
응, 네.
자, 여기가 단양군으로 들어가지? 어, 영춘면.
음, 영춘.
반갑습니다. 어, 어, 아, 여기 이쁘다.
어, 반가워. <laughs> 와, 풍경 너무 예쁘다. 어,
어. 야, 오늘따라 더 멋있는 것 같아? <laughs> 예?
<laughs> 감동이야. 아니, 오늘따라 풍경이 절정인데, 나 진짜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 바이크.
음. 어, 어, 진짜. 와.
진짜 여기 코스 좋다. 어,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니까, 어, 다르기도 하고.
음.
오,
어, 진짜.
예뻐.
어, 많다. 어, 골딩이. 어.
자,
자, 이제 여기는 영월.
음, 열,
어, 영월에서 밥을 먹고 가자.
네.
어, 추억의 삼겹살집이 있어.
<laughs>
셀프구이 전문점 삼겹천왕. 이 년 만에 온 것 같아. 오, 가격이 안 변했어. 착한 가격. 오, 똑같아. 와,
영월 중앙시장에 있는 곳인데요.
이 년 전에 가격 그대로야.
시장에는 배추전과 전병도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포장을 해간다고 하고요.
이게 아직 시작이 저 여름에 볼까?
그래서 그 맛도 보기로 했습니다.
어, 아직까지 있네. 어, 됐다. 어떻게 파는 거예요?
한 개 이천 원이요.
한 개 이천 원?
예.
음.
어떻게?
배추전 하나, 전병 두 개.
정변 어디 금방 가서 잡수실 거예요.
웃음 가득한 날들이 떠오르네. 느리게
친절하신 주인장님께서 가는 길 먹기 좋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그냥 그냥 그거 하면 요렇게 두께게 요렇게 얹어가 잡수고 가져가시면 돼 그냥.
음.
웃음 가득한
천 원. 이거 내 이거 내 거야? 네 거 아니야. 어, 포장해야 돼.
오래간만에 다시 찾은 곳인데요. 반갑게 맞아주셔서 더욱 친근감이 들었네요.
바이크 툭툭툭 터널을 지나
이거는 뭘까요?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네.
아, 이거는 배추전이구나. 이게 뭐야?
바이크 툭툭툭
최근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이 집만은 예전 그 가격이라 조금 놀랐습니다.
가격하고 하나도 안 변하는데 가격 지금 그대로네. <laughs> 지금 안 오르는 게 없는데.
조금 전 구입한 배추전도 맛을 보았는데요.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사람들 와서 먹더라. 앉아서.
복귀하면서 먹을 메밀전병도 참지 못하고 맛을 보기로 했는데요. 이 맛도 정말 최고였네요.
친구들을 보며 웃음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laughs>
오, 연주하시는 분인가 보다.
응, 응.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바이크 툭툭툭
응.
어,
터널을 지나
어, 멋있다.
오, 멋있다.
응. 응.
춤추네. 바이크 툭툭툭 야야야야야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 내외 목적지 설정을 하지 않고 자유롭게 다녀봤는데요. 생각지 못한 멋진 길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느린 대학로를 가고 있어요.
네.
길 좋지?
음, 삽, 삽다리 마을.
한적하게 좋다. 섭다리 마을.
응, 삽다리 마을.
어,
어머, 카페 여기 되게
어.
괜찮다, 풍경이.
그러네. 쉬었다 갑시다. 여기가 카페. 어. 삽다리 마을 카페.
자, 현재 위치는 어, 양평군 청운면. 어, 많이 왔네.
어, 어.
어, 좋은 길로 왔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